여러분들 혹시 XRP 기반 컨텐츠 플랫폼이 있었다는 걸 아시나요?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모르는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바로 코일입니다. 이 코일의 경우는 콘텐츠 제작자에게 수익을 쉐어하는 이 커뮤니티 기반 블로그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코일의 CEO가 스테판 토마스라는 인물입니다. 리플의 전 CTO이죠. 이 스테판 토마스에게서 하나의 트윗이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주말의 시작 토요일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FOMC 이후 나쁘지 않게 나온 금리 발표와 제롬 파월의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말에 시장이 비트코인 기준 24,200달러까지 상승을 보였지만 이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며 23,300달러대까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상승을 해주었으면 좋겠는데요. 일단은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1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0.72% 하락한 이제 23,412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0.45% 상승한 1,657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6위의 XRP는 0.18% 상승한 0.41달러, 8위의 에이다는 0.65% 상승한 0.40달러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살펴보게 되면 41.9%, 18.7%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롱 숏 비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은 롱 포지션이 71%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도 롱 포지션이 57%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XRP의 경우도 롱 포지션이 70%로 우위를 점하고 있네요. 네, 현재 crypto market의 분위기가 뭐 그리 엄청 좋지만은 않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또 지난 1월 초의 가격과 비교를 해보면 지금의 가격도 상당히 긍정적인 편이죠. 이제 잠시 숨 고르기를 하는 것일까요? 이에 어제 저녁 미국에서 하나의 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바로 미국의 1월 비농업 고용이 51만 7천 명 증가하면서 실업률이 54년 만에 최저치에 도달하게 된 것인데, 미국의 고용시장이 예상을 큰 폭으로 웃돌게 되자 이 달러화 지수가 급등을 하게 되었고 이제 추가적으로 미 국채 또한 급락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 나온 결과는 미국 월가의 예상치에 무려 2배를 뛰어넘은 것인데요. 이 반세기 만에 강력한 고용지표가 나온 것이죠. 이에 한 암호화폐 전문가의 경우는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2만 달러를 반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이 자산시장의 하방 압력이 다시금 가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경제가 나쁘지 않게 되자 이제 걱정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금리입니다. 이 미 연준이 금리를 더 강하게 올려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것에 무게가 더욱 실리고 있는데, 이에 목표 금리가 더 증가할 가능성에 대해서 무게가 갑자기 쏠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자세한 내용 화면 넘어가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준 5월 인상 중단 물 건너가나 5.25% 더 무게가 실렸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Fed가 오는 5월 기준금리 인상을 멈출 것이라는 시장의 기대가 옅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5.25%까지 올릴 것이라는데 갑자기 무게가 쏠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제 3일 시카고 상품거래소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 이날 오후 연방기금금리 선물시장 참가자들은 연준이 다음 달 FOMC 정례회의에서 금리를 4.75에서 5.00%로 인상할 확률을 97.4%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전날 82.7%에서 큰 폭으로 늘었다고 하는데, 그 대신 4.50에서 4.75%로 현재 금리와 동결할 가능성은 크게 줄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더 주목할 것은 5월 전망이라고 합니다. 시장은 5월 회의 때 5.00에서 5.25%로 인상할 확률을 53.3%로 보고 있는데 전날 30%에서 확 높아진 것이죠. 이제 금리 동결에 나설 것이라는 확률은 더 떨어져서 5월 금리 인상 중단론이 갑자기 힘을 잃었다고 합니다. 이제 이는 오늘 이제 나온 어제죠. 나온 고용보고서 때문으로 이제 풀이가 된다고 하는데, 이 내용은 방금 전 말씀드린 내용과 중복되는 내용입니다. 이제 깜짝 놀랄 정도로 강한 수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갑작스러운 미 경기 지표의 호조세에 자산 시장들은 다시금 위축이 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제 하지만 그럼에도 이 crypto winter를 지나 crypto summer에 곧 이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모건 크릭 캐피탈의 CEO 마크 유스코입니다. 이 마크 유스코의 경우는 수년 전부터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며 전 세계 중앙은행이 비트코인을 예비 자산으로 채택할 것이다 라고 말한 만큼 대표적인 비트코인 maximalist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지난 2022년 8월 비트코인의 다음 강세장에 대해서 2024년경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를 조금 더 빠르게 당겨온 것일까요? 이번 연도 2분기부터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 이 crypto summer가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네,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암호화폐 여름, 이제 서머죠. 빠르게 금년 2분기 시작 가능성이라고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강세장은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과 우호적인 거시 경제적 여건 때문에 예상보다 빨리 시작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마크 유스코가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코인텔레그래프 유튜브 채널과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 다음 강세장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빨리 시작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고 하는데, 그는 다음 암호화폐 강세장 또는 암호화폐 서머는 온건해질 연준 정책과 내년으로 예정된 비트코인 반감기 기대감이 맞물려 금년 올해 2분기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다보았다고 합니다. 이 유스코는 연준이 빠른 시일 내에 금리를 인하할 것 같지는 않은데 시장은 연준의 결정을 예측하는 경향이 있다. 이는 연준의 금리 인상폭 축소 내지 인상 중단이 정책 전환 임박 신호로 해석될 수 있음을 의미하며 암호화폐를 포함한 위험자산의 긍정적인 역할을 촉발할 것이다 라고 그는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마크 유스코는 내가 생각하기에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은 연준이 우리가 괜찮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가 금리를 내릴 것으로 해석될 것이며 위험자산은 다시 폭발하게 될 것이다. 유스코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 그는 내년 2분기 이루어질 비트코인 반감기 또 한번 언급을 하죠. 이 기대감도 시장의 강세 분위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시장은 항상 반감기를 기다린다. crypto summer를 시작되는 것은 대개 반감기 9개월 전이다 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이제 현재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crypto market의 불장이 과연 언제쯤 오게 될지, 분명 지난 한 달 동안 분위기가 좋았던 것은 맞으나 이 한 달여간의 상승은 아직 불장이라고 보기에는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 crypto market의 진정한 의미의 불장이 오기 위해서 가장 베이스가 되어야 할 것은 바로 규제일 것입니다. 이제 지난 11월 이루어진 FTX 거래소의 파산 여파로 인해서 전 세계 경제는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이제 3위의 거래소가 무너질 정도라면, 그것도 이 자산 현황이 부실해서 무너진 것이라면 이 얼마나 규제가 없는 무법천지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 계기였기 때문이죠. 이는 루나 사태로부터 반년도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일어나 더욱 충격적이었는데, 이를 시작으로 금융의 중심이라고 불리우는 미국을 시작으로 이 전 세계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 속도는 더욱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가오는 2월 14일 미국 상원의원회에서 암호화폐 청문회를 개최한다고 하는데요. 네, 자세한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미 상원 은행위 14일 암호화폐 청문회 개최, FTX 사태 등 논의 예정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 상원은행위원회가 이달 중에 디지털 자산의 안정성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청문회를 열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상원은행위원회 셔로드 브라운 위원장은 이달 14일 암호화폐 문제를 주제로 한 인재 청문회 개최 계획을 발표했다고 하는데, 이 위원회는 이번 청문회에서 FTX 붕괴 사태 등 2022년 암호화폐 시장의 불안을 초래했던 문제들을 다시 자세히 들여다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브라운 위원장은 지난해 11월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에 보낸 서한에서 암호화폐 문제에 대한 미국 정부의 진지한 노력을 요구한 바 있다고 합니다. 이 상원은행위원회는 지난해 12월 FTX 붕괴 사태 조사를 위한 청문회를 진행했으며 2023년 새 의회 임기 시작 후에도 관련 조사를 계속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한편 팻 투미 의원에 이어서 상원은행위원회 공화당 랭킹 멤버를 맡은 팀 스콧 의원은 암호화폐에 대한 초당적 규제 틀을 마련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고, 이 스콧 의원은 118차 의회에서 우선순위 중 하나로 암호화폐 규제를 포함시켰다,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가오는 2월 14일 crypto market 입장에서 꽤나 중요한 일정이 될 것 같은데, 이제 2월 14일이면 미국의 CPI 지수가 발표가 되는 날이죠. 이제 꽤나 중요한 날이 한날에 모였는데요. 이제 여기서 나오는 셔로드 브라운 위원장의 경우는 그리 crypto market을 달갑게 생각하는 인물은 아닙니다. 이 브라운 위원장의 경우는 작년 12월 당시 암호화폐 금지에 대해서 이 전면 금지를 외쳤던 대표적인 인물이었는데, 이러한 기조를 타고 미국의 상원 중에는 이 암호화폐를 싫어하는 인물들이 좀 대거 포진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작년 암호화폐 혁신 법안을 만들어낸 이 신시아 루미스 의원과 팻 투미 의원 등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인물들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과연 어떠한 이야기들이 나오게 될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XRP 관련 소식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현재 리플사의 경우는 미 SEC와의 소송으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와중 여러분들 혹시 XRP 기반 컨텐츠 플랫폼이 있었다는 걸 아시나요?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모르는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바로 코일입니다. 이 코일의 경우는 콘텐츠 제작자에게 수익을 쉐어하는 커뮤니티 기반 블로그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코일의 CEO가 스테판 토마스라는 인물입니다. 이제 리플의 전 CTO이죠. 이 스테판 토마스에게서 하나의 트윗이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XRP 기반 콘텐츠 플랫폼 코일 서비스 중단, 인터레저 재단 형식 운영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XRP 기반 콘텐츠 플랫폼 코일이 공식 블로그를 통해 운영을 중단한다라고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이 코일 측은 2018년 코일을 처음 시작할 때 인터레저는 아이디어에 불과했다. 지난 5년 동안 우리는 해당 기술에 생명을 불어넣었다. 인터레저의 향후 발전을 위해 이제는 재단 형태의 중립적인 기구에 이를 넘겨야 할 때이다. 이를 위해 코일은 제품 및 개발을 중단한다며 2월 2일부로 코일 멤버십 가입을 중단했다. 3월 15일 이후로는 서비스도 중단할 계획이라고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 코일 CEO인 스테판 토마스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이러한 내용을 알리면서 인터레저 재단 이사회 의장을 맡을 예정이다. 향후 계속해 프로젝트에 집중할 것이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네, 사실 이제 이 사실 자체가 그리 크게 XRP 가격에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대부분의 분들이 못 들어보셨을 정도로 알고 있다고 해도 어렴풋이 알 정도로 그리 큰 그런 건 아니었기 때문이죠. 일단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소송이 언제 끝나냐인데 아무리 못해도 이번 연도 안에는 마무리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연도 이 소송의 마무리로 인해서 XRP의 가격에 크나큰 변화가 생길 수 있을 것인지 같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